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자녀가 예의 바르며 부모와 노인을 공경하는 바른 인격을 가진 사람으로 자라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지만 주님, 자녀가 눈으로 보거나 경험하지 않은 것을 행할 것이라 기대하지 않게 하소서. 먼저 제가 부모님과 노인을 공경하는 삶으로 자녀에게 효를 가르치게 하소서. 효도와 선행은 실천할 때의 유산으로 이어지며 심은 대로 거둔다는 것을 늘 기억하게 하옵소서. 우리 자녀가 부모의 말을 경히 여기지 않으며 순복하게 하시고 부모의 인생에 자랑과 즐거움이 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부모를 공경하지 않으면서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기를 바라는 모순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부모 공경이 인생에게 주신 약속 있는 첫 계명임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자녀가 건강하게 하옵소서. 자녀의 건강이 부모의 가장 큰 기도임을 깨달아 알게 하소서. 자신의 몸과 영혼을 강건하게 하는 일에 열심을 가지게 하옵소서. 또한 동기간에 우애하며 평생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바른 신앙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부모의 평생 소원임을 깊이 깨달아 일평생 삶으로 실천하게 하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예수를 믿는 우리 자녀가 예의 바르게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를 믿는 자녀의 언행을 통해 존귀하신 주님이 드러나게 하시고 예의 바르고 효도하는 자녀의 삶을 통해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복된 인생이게 하옵소서. 택하신 백성을 죽기까지 사랑하셨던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을 본받아 희생과 헌신으로 자녀를 양육하는 부모의 마음, 자녀가 그 마음을 본받아 빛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자녀의 삶을 의와 평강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녀가 약속을 잘 지키며 책임감 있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것처럼 우리 자녀도 하나님과의 약속을 반드시 지키게 하옵소서.
먼저 하나님과의 바른 약속을 하게 하옵소서. 우리 자녀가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겠다고, 평생을 하나님과 동행하겠다고, 어떠한 경우에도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다고, 복음을 전하는 빛의 자녀로 살겠다고 약속하게 하옵소서.
자신의 몸과 가정을 성결하게 지키겠다고 약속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 드리는 자녀의 약속과 서원이 자신의 삶을 이끄는 힘이 되게 하옵소서.
자녀가 사람 사이의 약속도 소중하게 생각하며 약속은 상대방의 인생을 나누는 것임을 잊지 않고 최선을 다해 지키며 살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사소한 약속이라도 소홀하게 여기지 않으며 약속을 할 때에는 신중하게 행동하고 헛된 맹세를 하는 잘못을 범하지 않도록 지혜를 주옵소서. 또한 자신과의 약속도 꼭 지키게 하옵소서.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는 것이 삶을 성공으로 이끌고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는 인생길을 하나님께서 순조롭게 이끄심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자녀가 약속을 잘 지킬 뿐만 아니라 자신이 맡은 일을 성실하게 책임지며 살게 하옵소서. 자신에게 다가오는 일과 사명을 회피하지 않게 하시고 설사 일이 잘못되었을 때에도 변명하지 않고 기꺼이 책임지며 마무리하는 용기를 주옵소서. 자녀가 맡은 일에 대해서는 모든 이가 안심하고 기대할 수 있는 책임감 있는 사람으로 세워주옵소서. 약속을 잘 지키고 책임감 있는 자녀의 일생을 여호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높여 주옵소서.
살아계시며 다시 오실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